안녕하십니까. 손종상 할아버지입니다. 어저께 8.15는 굉장히 시끄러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오는 서울의 곳곳에서는 문재인 내려와라, 나라가 내 것이냐 하는 규탄대회들이 곳곳에서 열렸고 밤늦은 시간에는 청와대로 행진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국민들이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죽기 아니면 살기로 정권을 끌어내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어떻게 지금까지 만들어진 나라인데 한순간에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국민들은 보고만 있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루속히 이러한 불행한 사건들이 없어져서 보다 나은 나라로 발전될 수 있기를 마음 그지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 블로그에 담아놨던 글 하나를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제목은 불효자는 웁니다. 어느 불효자의 때늦은 후회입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불효자의 때늦은 후회. 지금도 시장길을 지날 때면 시장 구석진 자리에서 나무를 팔고 계시는 어머니를 보곤 한다. 예전엔 이 시장길을 지난 것이 고통이었다. 하지만 이제 나에게 이곳을 지날 여유도 없다. 어쩌다 가끔씩 들려보는 이곳 시장터.
난 이곳에서 장사를 하는 한 분의 고귀한 사랑을 받고 자랐다. 엄마 시장 갔다 올 테니 밥 꼭 챙겨 먹고 학교 가거라. 장사를 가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도 잠을 자는 척 했다. 이 지겨운 가난, 항상 나의 이 가난을 증오했다. 그리고 언젠가는 벗어나고 말리라는 다짐을 굳히곤 했다. 내가 학교 가는 길 시장 저 귀퉁이에서 나무를 팔고 계시는 어머니의 모습이 보인다. 난 어머니가 나를 발견할까봐 얼른 도망을 친다. 우리 부모님은 막노동을 하셨다고 한다. 일하는 도중 철근에 깔리신 어머니를 구하시려다 아버지는 사망하고 어머니는 한쪽 다리를 잃으셨다고 한다. 일을 가시지 못하시는 어머니는 나무를 캐서 팔곤 하셨다. 난 항상 들판에 쩔룩거리며 지나가는 어머니가 싫었고 밤새 나무를 다듬으시는 모습도 싫었다. 더더군다나 시장 한 귀퉁이에서 쪼그리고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결을 비슷하게 장사를 하는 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다. 집에 돌아오니 퉁퉁 부은 다리 한쪽을 주무리시며 나무를 다듬고 계신다. 나를 보자 어머니는 기쁜 낯으로 3,000원을 주신다. 난 그 돈을 보자 화가 치민다. 난 거지 자식이 아니란 말이야. 이런 돈 필요 없어. 그러고 밖으로 나와버린다. 다음날 아침 난 어머니가 시장 간 틈을 타 집에 가서 책가방을 들고 학교에 간다. 학교길 약수터에서 간단히 세수를 한 다음 물로 배를 채운다. 난 비록 풍요롭고 먹고 입지는 못하지만 공부는 악착같이 했다. 그래서 부잣집 자식들보다 공부는 항상 잘했다. 하지만 그 자식들에게 사는 미움도 만만치 않았다.
그날 4교시가 끝날 무렵 아이들이 갑자기 웅성거린다. 복도를 보니 어머니가 절룩거리시며 교실로 들어선다. 선생님 드리려고 장사하려고 다듬은 나무를 한 복다리 들고서 어머니는 내가 어제 돌아오지 않자 걱정이 되어서 학교에 오신 거란다. 선생님과 면담을 끝내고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아이들이 한마디씩 한다. 야, 이민석, 너네 엄마 병신이었냐? 그놈은 그 잘난 부잣집 아들 현우였다. 현우는 어머니의 걸음걸이를 따라한다. 무엇이 우스운지 반 아이들은 웃어댄다. 난 화가 나서 그놈을 정신없이 두들겨 줬다. 그리고서는 교실을 나와버렸다. 저녁 무렵 집에 가니 집 앞에 잘 차려입은 여자와 현우가 어머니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 아니, 애비 없는 자식은 이래도 되는 거야? 못 배우고 없는 티 내는 거야 뭐야? 자식 교육 좀 잘 시켜. 어디 감히 우리 집 귀한 자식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 놓느냔 말이야. 응, 어머니라는 작자가 병신이니 자식 전신이 온전하겠어? 어머니는 시종일관 죄송하다는 말뿐이다. 난 그런 어머니의 모습이 싫었다. 집에 들어가도 어머니는 아무 말씀 없으시다. 난 어머니에게 한마디 한다. 다시는 학교에 오지 마. 알았어? 창피해서 죽는 줄 알았단 말이야. 그래, 미안하다. 난 민석이가 걱정이 되어서 난 차라리 엄마가 없었으면 좋겠어. 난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렸다. 슬픔을 보이시는 어머니를 못 본 척하며 자는 척했다. 난 꼭 성공할 거야. 밤새 이렇게 외쳤다.
다음날 아침 수업료라며 어머니가 돈을 쥐어주신다. 얼마나 가지고 계셨는지 너무도 꼬깃꼬깃하고 지저분한 돈이었다. 학교에 가니 선생님이 부르신다. 적어도 선생님만은 내 편이셨다. 어머니께 잘해드리라는 말로 나를 위로하신다. 선생님께서 남을 맛있게 먹었다고 어머니께 전해달란다. 난 그러마 했다. 학교길에 모퉁이 배추 가게 쓰레기통에서 배춧잎을 주워 모시는 어머니를 본다. 난 모른 척 얼른 집에 들어와 버렸다. 그날 저녁 배추국이 밥상에 올라온다. 이 배추! 난 소리를 질렀다. 어머니께서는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배추가게 아저씨가 팔다 남은 거라고 버리기 아까우니 가져가서 민석이 국 끓여주라고 하더구나. 어머니의 말에 난 또 화가 나기 시작했다. 정말로 나는 거지 자식이 되어버린 것만 같았다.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하는 어머니가 너무도 싫었다. 나중에 한 사실이지만 그날이 어머니의 생신이셨다고 한다. 이렇게 전반 글이 끝났습니다. 그 후 17년이 흐른 후 그는 의사가 되었답니다. 다음 후편이 시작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